뭔가 이 디자인이 저는 일단 고급스러워 보이지가 않아요. 아, 이게 왜 없지? 아, 내리고 싶지가 않은데요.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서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하, 너무 설렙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했던 차들 중에 제일 비싼 차를 리뷰하게 됐습니다. 바로 볼보 xc90 T8 엑설런스 모델입니다. 와!
외장 컬러는 Crystal White Pearl, 실내에는 Blonde and Blonde Charcoal 색상 인테리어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볼보 엑스씨 구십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디 파이브, 티 식스, 티 에잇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디 파이브는 디젤이고요. 티 식스는 가솔린입니다. 티 에잇은 plug-in hybrid입니다. 어, 이렇게 powertrain의 차이 말고도 티 식스와 티 에잇의 가장 큰 차이는 티 에잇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티 에잇도 두 가지로 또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인스크립션, 그리고 지금 보시는 엑설런스입니다. 이 엑설런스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삼 열을 과감히 없애고 약간 리무진 형태로 그렇게 만들었다는 특징이 있고요. 어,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씨이오들, 어, 그런 젊은 사장님이 평일에는 차에서 막 이렇게 업무도 보고 하다가 주말에는 가족들이랑 직접 운전해서 나들이도 가는 그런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볼보 엑스씨 구십은 확실히 볼보만의 어떤 독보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우리 친구들 중에 옷 되게 잘 입는, 막 옷 좀 특이하게 입는 그런 친구 있잖아요. 근데 뭔가 따라하자니 내가 입으면 그 느낌이 안 나고 확실히 볼보만의 넘볼 수 없는 고급스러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저번에 리뷰를 한번 했지만 크게 바뀐 점은 없습니다. 근데 이 엑설런스 모델만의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짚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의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이 그릴입니다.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모델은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음각 처리가 되어 있었는데 얘는 오히려 볼륨감이 있어요. 그리고 위아래로 또 이렇게 약간 볼륨감 있는 디테일이 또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음각 처리가 되어 있을 때는 좀 세련된 느낌이었다면 볼륨감이 더 살아나니까 좀 더 웅장하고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런 또 포인트들이 옆쪽에도 있으니까 측면도 한번 보시죠.
측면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엑설런스 전용 휠이 들어갑니다. 이십일 인치 휠이고요. ten spoke로 들어가 있어서 와, 이 크기가 주는 이 웅장함, 어, 그리고 이 ten spoke가 주는 고급스러움 확실히 멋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또 특징이 있는데요. 여기에 엑설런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탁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도 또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B pillar 그리고 C pillar 부분에 유광으로 크롬 디테일이 또 들어가는데요. 일반적인 모델은 그냥 블랙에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는데 이 엑설런스 모델만 이렇게 유광의 크롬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이런 포인트들을 보면 아, 저 사람 엑설런스 타는구나 이렇게 좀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가 뒤쪽에도 있으니까 뒤에도 한번 보시죠. 되게 작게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남들은 보지 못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럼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신히 열었습니다. 저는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죠? 제 다리가 너무 짧은가 봐요. 어쨌든 이렇게 가장 큰 특징은 여기에 이렇게 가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강화유리인가? 어쨌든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플래그십 SUV이기 때문에 약간 씨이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이 크기가 생각보다는 넓은데 뒤에서 엄청 많이 reclining을 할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폴딩을 해서 차박을 할 수도 없고, 살짝 이 공간을 좀 좁게 만들, 한 이 정도? 이 정도 공간으로 만들고 이 열을 조금 더 넓게 했으면 어땠을까? 아예 더 고급스럽게. 아, 살짝 아쉬움이 남는데요. 디테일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가릴 수 있는 이런 게 있고요. 이쪽도 한번 열어보면 아, 이렇게 공간을 좀 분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뒤쪽 물건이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오지 않도록. 이쪽을 열어보면 아, 이제 이게 plug-in hybrid 모델이기 때문에 또 충전을 연결할 수 있는 그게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응급 키트 같은 것도 또 들어가 있어요. 뭐 가위도 들어가 있고 응급 상황에서 필요한 그런 키트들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차고를 올렸다가 낮췄다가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타서 이거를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엄청 높아서 <laughs> 올라가기가 좀 힘든데 한번 낮춰볼게요. 우와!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가는데요? 와, 다 내려왔습니다. 어, 뭔가 재밌다. 한번 올려볼게요. 오! 와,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네요. 내려가야 되니까 <laughs> 다시 내릴게요. 이렇게 딱 차고를 낮추면 짐 싣고 할 때는 어, 편하겠죠. 그럼 제가 이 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 기사 왔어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약간 여기가 이제 씨이오 분들이 이렇게 아침에 출근하면서 업무도 보고 또 퇴근하실 때는 이렇게 샴페인도 한잔 하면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상황극을 한번 해봤습니다. 약간 비행기의 퍼스트 클래스 느낌 나지 않아요? 근데 실제로 그 퍼스트 클래스 느낌으로 이 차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게 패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일단 전체적인 공간감이 물론 넓긴 넓습니다. 근데 이제 삼 열을 없앴기 때문에 제가 기대하는 것만큼의 공간감은 아니긴 해요. 근데 이게 시트가 진짜 편해요. 제가 지금까지 앉아본 시트 중에 최고입니다. 볼보가 이 시트가 편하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서 그런 건지 다르네요. 이런 헤드 부분도 확실히 다르고요. 그냥 말만 파인 나파 가죽이 아니라 확실히 만져보면 다릅니다. 이게 진짜 야들야들하면서 이렇게 야들야들하면 좀 내구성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걱정도 되는데요. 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런 타공도 보시면 되게 견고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획이 여기 나눠지고 여기 나눠지고 여기 나눠지고 여기 나눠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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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안 편할 수가 없게끔 이렇게 또 시트를 만들었네요. 진짜 회장님들, 사장님들이 딱 여기서 편안한 <laughs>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보시는 거잖아요. 최고입니다. 제가 센터 앞쪽부터 한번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 열의 공조를 이렇게 풍량도 터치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 이쪽 왼쪽, 오른쪽 좌석의 온도도 따로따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잠금 버튼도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풍량 조절할 수가 있고 이쪽에 와, 냉온 컵홀더가 있습니다. 보냉이 다 되는 거거든요. 이제 회장님께서 열심히 업무를 보다가 커피를 딱 마시려고 꺼냈는데 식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너무 멋있는 샴페인 잔이 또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끝부분도 이렇게 여기에 쏙 꽂으면 딱 꽂히게끔 이런 디테일 너무 예쁘죠? 이게 오레포스 스웨덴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기 와인잔을 직구로 구매하려고 보면 십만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샴페인잔 두 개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네요. 회장님들이 이제 업무를 마치고 퇴근하면서 여기다가 또 샴페인을 한 잔 따라서 먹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쪽을 누르면 스크린이 하나가 나옵니다. 어, 열선 조절도 이 스크린으로 할 수가 있고요. 이 방금 보셨던, 어, 보냉 컵홀더도 이걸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열면 안쪽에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아까 보셨던 이런 테이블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시거잭을 막아놓을 수 있는 이 덮개가 굉장히 비싼 우산의 끝에 달려있을 법한 그런 시거잭 마개네요. 이백삼십 볼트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콘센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게 대박입니다. 여기를 탁 누르면 짜자잔, 냉장고가 <laughs> 있습니다. 이런 차 보셨어요? 저는 사실 처음 봤거든요. 너무 신기한데요. 안쪽에 굉장히 넉넉해요. 지금 제 팔이 끝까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이제 뭐 샴페인이라든지 주스라든지 그런 음료를 또 보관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있어요. 이렇게 약간 좀 보수적인 사장님을 위한 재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네요. 와, 이런 것도 고급스럽다. 이제 업무 보고 이제 자료 같은 거 여기다가 꽂아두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까지도 또 옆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진짜 하나하나 다 고급스럽다. 제가 지금 <laughs> 너무 호화스럽게 발을 여기다 올리고 있는데 이 발판, 또 발판까지 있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언제 제가 이런 차를 <laughs> 타보겠어요. 내리고 싶지가 않은데요. 제가 운전석에도 한번 타봤는데요. 어, 이 부분은, 어, 엄청 단정한 느낌이에요. 깔끔합니다. 그냥 이런 스티어링 휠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런 대시보드도, 어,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스티치나 이런 부분도 엄청 정교하고 뭔가 그냥 되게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 사실 제가, 음, 이 볼보의 차의 이 센터 디스플레이를 제일 아쉬워했었거든요. 이렇게 공조랑 디스플레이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들이 있잖아요. 쉐보레도 그렇고 이것도 이런데 뭔가 이 디자인이 저는 일단 고급스러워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 안에 들어오니까 그나마 이건 좀 괜찮네요. 이게 터치 느낌은 되게 좋은데요. 살짝 아쉬운 부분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시트에 통풍을 킨다든지 열선을 킨다든지 스티어링 휠에 열선을 킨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할 때 다 여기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옆 좌석도 마찬가지고 간단하게 조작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다 여기에 들어와서 조작을 해야 되니까 조금 불편한 것들이 있어요. 뭐 온도 조절이나 뭐 이런 것들, 이것도 그냥 소리만 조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깔끔하고 터치가 잘 되긴 하는데 이런 부분은 살짝 아쉽습니다. 비엠더블유의 x5가 스와로브스키와 협업한 기어 노브가 들어갔다면 어, 이 엑스씨 구십은 오레포스사의 기어 노브가 들어갔습니다. 아까 뒤쪽에서 보셨던 그 샴페인 잔이랑 동일한 브랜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크리스탈이라 좀 약하지 않을까, 미끄럽지 않을까 저도 처음에는 걱정을 했는데 막상 잡아보면 그냥 견고하고 괜찮습니다. 그립감도 괜찮고. 근데 이게 R, D 이 버튼이 한 번에 갈 수는 없어요. 무조건 중립을 한번 거쳐서 두 번 움직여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주차하거나 할 때는 살짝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P는 또 이렇게 밖으로 빼놨죠. P까지 같이 있었으면 막 세네 번씩 움직여야 돼서 더 번거로웠을 텐데 이 부분은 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스타트 버튼이 이렇게 돌려서 조절을 하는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게, 아, 이거는 좀 미끄럽더라고요. 뭐 잘 안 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왜 이렇게 들어갔나, 어, 살짝의 아쉬움이 있는 부분이고, 음, 그리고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음, 딱 요 정도? 다른 에스유브이들에 비해서는 조금 협소한 편이죠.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누르면 열리는 방식이고 닫을 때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차에 없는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스티어링 휠에 전동식 틸팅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왜 없지? 이게 뭐 이것도 안전 때문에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없는 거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paddle shift가 없습니다. 아, 이게 볼보 엑스씨 구십이 뭐 달리는 맛을 강조한 차량이 아니고 또 정숙성을 강조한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paddle shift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좀 그런 조작을 하는데 확실히 아, 이게 왜 없지? 어쨌든 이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없습니다. 어, 제가 못 찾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거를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다 있는데 뭐 아무리 내비를 본다고 해도 어, 이게 없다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어쨌든 이 엑스씨 구십의 또 하이라이트는 어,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이기 때문에 노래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개별 무대인데요. 개별 무대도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노랫소리가 커지고 작아지고 그게 아니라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현장감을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개별 무대에서 콘서트홀로 바꾸면 조금 더 뭔가 소리가 넓게 퍼져나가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뭐 스튜디오 모드를 하면 이렇게 모두 다 같이 노래를 듣는다거나 뒤쪽에 이제 회장님만 노래를 듣는다거나 그런 모드를 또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볼보 xc90 T8 엑설런스 모델 디자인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볼보에서 이렇게 작정하고 만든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고급스럽긴 고급스럽네요. 진짜 이렇게 고급스러워도 되나 싶을 정도의 그런 디테일들을 보면서 와, 고급스럽다. 근데 한편으로는 근데 이거 얼마나 몇 번이나 쓸까 싶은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요. 또 준준형 에스유브이들에도 있는 건데 이 기능들이 왜 빠졌지 싶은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 편 디자인 리뷰를 해봤고요. 주행편도 얼른 올리도록 할게요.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